태양이 거리의 그림자를 삼켜버릴 듯 내리쬐던 6월의 어느 날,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하나의 충격적인 사건으로 술렁였다. 사건의 중심에는 트로트 황태자 김용빈, 그가 있었다. 수많은 팬과 스태프들이 지켜보는 공식 리허설 무대 위, 모든 것이 완벽하게 흘러가던 바로 그 순간, 그는 돌연 자신의 귀에 꽂혀있던 인이어 모니터를 거칠게 뽑아 던졌다. 정적. 잠시 무대 위 공기가 얼어붙었다. 최첨단 음향 장비가 제공하는 완벽한 사운드를 스스로 거부한 것이다. 엔지니어는 당황했고 현장 스태프들은 숨을 죽였다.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건가? 음향에 불만이라도 있는 걸까? 수많은 의문이 군중의 머리 위를 떠다녔다. 하지만 이것은 실수가 아니었다. 불만은 더더욱 아니었다. 그것은 하나의 선언이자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무대를 어떻게 지배하고 관객의 영혼을 어떻게 사로잡는지에 대한 가장 근원적인 비밀을 드러내는 신호탄이었다. 오늘 우리는 그가 이어폰을 내던진 그날의 진실을 파헤치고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무대의 연금술사로 만드는 소름 돋는 장악력의 비밀을 낱낱이 공개하고자 한다. 이야기는 6월 7일 600년 역사의 숨결이 깃든 충북 진천의 농다리 광장에서 시작된다. 전국 탑 10가요쇼의 화려한 카운트다운이 시작되기 전 김용빈은 홀로 무대에 올랐다. 그의 루틴은 언제나 똑같다. 그는 기계가 만들어주는 완벽한 소리에 의존하지 않는다. 그에게 인이어 모니터는 그저 최소한의 가이드일 뿐 진짜 소리는 현장에 있었다. 이어폰을 내던진 그는 성큼성큼 무대 아래로 내려왔다. 그의 향한 곳은 가장 좋은 VIP석이 아니었다. 그는 인파를 헤치고 가장 뒷줄, 차가운 돌계단이 있는 곳까지 걸어갔다. 그리고는 허리를 숙여 귀를 기울였다. 그가 듣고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바로 자신의 목소리가 돌계단에 부딪혀 만들어내는 날것의 울림, 잔디 위를 구르는 베이스라인의 미세한 진동, 강물에 맞부딪혀 터져나오는 자연스러운 파워 리버브였다. 그는 현장의 모든 요소를 자신의 악기로 만드는 지휘자였다. 그에게 무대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공간이 아니다. 관객의 심장박동, 바람의 방향, 공기의 습도, 심지어 발밑의 흙까지도 모두 그의 공연을 완성하는 오케스트라의 일부다. 그가 찾는 것은 가장 완벽한 소리가 아니라 가장 멀리 있는 관객의 심장에 닿는 가장 진실한 소리였던 것이다. 이것이 그의 첫 번째 비밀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공간 전체를 자신의 목소리로 조율하고 있었다. 진천의 돌다리는 그날 밤 그의 목소리와 함께 600년 만에 다시 깨어나 울고 있었다.
진천에서 공간을 지배하는 법을 증명했다면 다음 날인 6월 8일 대구 달성군 사문진 나루터에서는 관객을 지배하는 그의 경이로운 능력이 폭발했다. 현장은 에어프라이어 급이라는 농담이 현실처럼 느껴질 만큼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다. 모두가 더위에 지쳐갈 무렵 그가 마이크를 잡고 포효했다. 달성군. 뜨거운가. 그 외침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었다. 그것은 거대한 파도를 일으키는 주문이었다. 폭염과도 같았던 환호성이 강바람이 되어 현장을 휩쓸었고 그 순간 더위는 기적처럼 사라졌다. 하지만 진짜 클라이맥스는 다음에 찾아왔다. 그는 자신의 히트곡 후렴구를 직접 부르는 대신 마이크를 관객에게 돌리며 외쳤다. 우한 폐렴 다 잊고 오늘 노래 뽀개봅시다. 자, 후렴은 여러분부터. 이것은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다. 이것은 역공, 역공이다. 무대의 주도권을 관객에게 넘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관객 전체를 자신의 가장 거대한 악기로 만들어버리는 고도의 전략이다. 팬들은 열광적으로 떼창을 시작했고 2절이 시작될 때 김용빈의 목소리가 그 위를 덮자 현장의 에너지는 임계점을 돌파했다. 스태프가 측정한 평균 데시벨은 140dB. 함성 자제를 요청하던 플래카드는 그 순간만큼은 항복의 백기로 바뀌어 펄럭이고 있었다. 그의 두 번째 비밀은 바로 이것이다. 관객을 수동적인 청중이 아닌 무대를 완성하는 능동적인 파트너로 승화시키는 힘. 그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수만 명의 함성을 지휘하고 있었다. 무대 위에서 천지를 뒤흔드는 카리스마를 뿜어내는 황태자. 그렇다면 무대 아래 그의 모습은 어떨까? 6월 10일 SBS 예능 신발 벗고 돌싱포맨에서 그 비밀의 세 번째 조각이 맞춰졌다. 축제의 흥분을 내려놓고 안방극장에 나타난 그는 카리스마 대신 촌철살인의 입담으로 무장했다. 돌싱이 형님들. 제 노래로 연애 세포 깨우는 비결, 궁금합니까? 그의 도발적인 질문에 스튜디오는 초토화되었다. 그는 20대 시절 겪었던 황당한 에피소드를 유머러스하게 풀어내면서도 음악과 사랑에 대한 진솔한 철학을 드러냈다. 그리고 직접 기타를 들고 미운 사랑을 어쿠스틱 버전으로 부르는 순간 시청자들은 다시 한번 숨을 죽였다. 폭발적인 고음과 화려한 퍼포먼스 뒤에 숨겨진 그의 가장 순수하고 애틋한 감성이 브라운관을 통해 흘러나왔다. 방송 직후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는 김용빈 결혼관이었다. 이것은 그가 단지 무대 위의 제왕일 뿐만 아니라 대중의 마음을 깊이 파고드는 공감 능력과 진정성을 동시에 지닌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사건이었다. 그의 세 번째 비밀, 그것은 바로 폭발적인 퍼포머의 가면과 진솔한 아티스트의 맨얼굴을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능력이다.
그는 대중이 무엇을 원하는지 본능적으로 알고 있으며 그 모든 기대를 뛰어넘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보자. 그가 리허설 무대에서 내던진 이어폰. 그것은 단순한 플라스틱과 전선의 조합이 아니었다. 그것은 기계에 의존하지 않고 현장의 모든 것과 호흡하겠다는 그의 신념, 관객의 함성이 곧 나의 가장 위대한 악기라는 그의 철학, 화려함과 진솔함 모두를 보여주겠다는 그의 자신감의 상징이었다. 진천의 돌다리에서 시작해 대구의 강바람을 가르고 충주의 품바축제에서 해학을 노래했으며 충주종합운동장에서는 국악과 EDM을 결합한 DJ로 변신했다. 그리고 마침내 창원과 전주의 거대한 스타디움을 360도 무대로 장악하기까지 그의 6월은 한편의 거대한 서사시였다. 김용빈의 무대는 끝나지 않았다. 그의 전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쓰이고 있다. 그가 이어폰을 던진 이유는 이제 명확하다. 진짜 소리를 듣기 위해서. 당신의 심장 소리를, 당신의 목소리를, 당신의 함성을 듣기 위해서. 김용빈의 리허설은 단순한 체크가 아니다. 그것은 철학이며 무대를 대하는 그의 태도 그 자체다. 소름이라는 표현조차 부족할 만큼 그의 무대는 모든 감각을 동원하게 만든다. 그리고 그 소름의 시작은 아주 작은 동작 이어폰을 빼는 순간에서 비롯된다. 그는 청중의 고막을 노리는 가수가 아닌 청중의 심장을 울리는 예술가다. 무대를 완성하는 마지막 한 조각은 조명도 음향도 아닌 관객의 숨결임을 아는 남자. 그러니 잊지 말라. 다음 김용빈의 무대에서 당신의 환호가 마지막 악기가 될 것이다. 그의 설계도 한가운데 마지막 퍼즐 조각이 비어있다. 그 퍼즐을 완성할 마지막 악기는 바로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의 목소리다. 이제 선택하라. 화면 너머의 관객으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그의 무대를 완성할 마지막 함성이 될 것인가. 황태자의 초대는 이미 시작되었다.